어머! 어머, 미쳤다!
수아처럼.
날씨가 반겨주네. <laughs> 제주도다. 여기는 착한집. 정말 착할까?
풍선이 빛깔 한눈에 들어오겠어.
근데 반찬 되게 정갈하게 나온다, 그치?
정갈한 착한집.
<laughs> 진짜 착하네.
주인을 잘못 만나가지고 우리들 그런 것도 모르는 주인. 어우, 양파 딱.
그런 거 아닌 것 같아.
조금 싸?
중국산 아닌 것 같다. 느낌이 딱 오지. 뼈 없는 거 너무 좋다.
맛있다.
뼈 없어 너무 좋아. 이 가짜된 거 너무 신기하다, 그치? 안 썩은 게?
맛있다.
다행이다.
다 맛있대. 얘기를 해줘, 아까 맛있잖아. 아, 이렇게 음식을 위주로 이렇게.
먹는 거 남겨놔야지.
우리 작년에 언니 먹어봤더니 진짜 탕 같은 거. 그러네. 이렇게 속닥속닥속닥 칭찬할 때도 이렇게 속닥속닥. 이거 싸네.
아, 뭉기스 싸구나. 맞네.
그죠? 이게 세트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착한.
잠깐만. 싸네. 가자! 오!
영상이야?
영상인데요? 이 와중에 가면서도 잘나.
알롱알롱.
아!
제주도야. 우리의 제주도.
윤학계 너무 간지러운데 찍어야겠어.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 너무 간지러워.
하필이면 또 하체에 물려가지고 이거 뭐 쉽게 보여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운전 중이라서 그지? 너무 간지러워 진짜 어떡해. 보이니? 이런 게 지금 거의 20개 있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다다다. 아, 물린 건지 뭔지 모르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머 어떡해.
여기서 보니까 많이 티난다.
어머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심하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간지러워.
맞아, 손자국이 이렇게 있네.
다 왔다. 400m 남았다.
아, 바로 바다네.
앞에가. 그럼 바다지. 사람 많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방이 막 났고 오지 않았겠다, 그치? 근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밖에서 뭘 할 수가 없어, 그지? 이거 내일 찍으면 되지. 네, 여기 바다 보여. 여기 경치 괜찮아. 내가 그때 있었잖아. 저 수영 저기 있잖아.
아, 야.
여기 이 시간. 야, 내일 밤에 저거 놀아도 되겠다. 물.
그래. 여기가 바다 부네. 아, 여기가 바다 주점이잖아.
어머, 어머. 아, 주점이, 그러게.
바닷가 포차네.
네? 저 유튜버요. <laughs> 좀 찍어도 될까요? 안 여쭤봐가지고. 브이로그 찍으려고.
잠시만 열좀 올라오면 제가 와서 봐드릴게요.
네. 이거 봐. 이건, 이것도 조개 아니야?
피조개.
피조개야? 내 사랑 치즈.
아, 이건 대가리만 나왔구나.
생수 왜 이렇게 많아? 잘 먹겠습니다. 훨씬 더 쫄깃쫄깃해요. 그지? 쫄깃쫄깃하지?
그럴 만두.
난 가리비도 간장에. 가리비도 맛있어.
먹어, 예쁘게 나왔으면 살려도 되고.
하나야 내가.
뭐 말인지 알죠? 아, 이거 안 되겠다, 뭐 이게.
우리는 알지. 그런 거 안 먹어.
빨리 먹어야 되겠네.
아껴 먹는 거야.
하긴 뭐 천천히 먹어도 되겠네.
안녕하세요.
이것도 뭐
이제 치즈도 맛있는 치즈야. 향 치즈. 치즈 정말.
치즈 맞네.
머리 이쪽에 살만 이쪽에만 먹으면 다 살이니까 이쪽에만.
내장 그죠? 아, 살? 아, 그래요?
이거는 안 먹어도 요 위에는 다 살.
내장을 잘 못 먹어가지고. 내장, 머리.
내장이 아닌데? 그 머리 이쪽만 씹어 먹으면 돼.
시도해볼까?
확실히 하나도 그런 내장맛 안 나요.
전혀 그런, 나도 이거
아, 엄마가 맨날 제가 전복내장 이런 거 안 먹으니까 맨날 멍청이라고.
요쪽에만 요 부위만 먹으면
이게 맛있다고. 이거 안 찍어 먹고 그냥 먹는 거.
진짜 안 나고. 이게 약간 덜 구우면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진짜 잘 구워.
아무 거부감이 없어. 살이라니까. 살.
맛있는데요?
응.
심지어 이것도 안,
그러니까 아무 뭐 거부감이 없다니까.
맞아. 아니, 그 끝까지 먹어도 다 괜찮아.
껍데기까지 막 먹어.
그 내장 맛 안 나.
어머!
아무 맛이 안 난다니까. 살이라니까.
그냥 새우깡 맛 나죠.
살.
새우깡 맛.
맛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또 하나 배워가, 이렇게 또 하나.
이렇게 또 맛 알아갑니다.
근데 딴 집 가면 이렇게 안 먹고 먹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니까. 제가 옛날에 먹어봤던 게 비렸어요. 그래서 제가 못 먹는 건데, 안 비리네, 이거는.
약간 덜 구워주거나 약간 그런
이거 안 비리네. 그러니까 먹지. 안 죽어 맛있어. 저거 이거 하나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맛을 알아간다, 알아가는. 이렇게 배워가는 거.
맛있다.
뭐 안 가르죠 음식.
저요? 이런 거는 다 먹어요.
너무 맛있다. 이런 것도 맛있는데, 이런 것도. 이거 다리?
응. 그냥 튀김.
맛있는데? 살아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너무 아까 떨어져.
100만 원 달라고.
아, 우수아. 정신 차려라. 떨어뜨리지 마라.
와이파이 불만 먹어요.
있었는데 와이프.
아, 왜 당근만 드세요?
좋아.
나 계속 당근 오이가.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나는 되고 이렇게 낡은은 하나 혼나면 그냥 다 먹어.
오히려.
SUA처럼.
내가 나한테 너무 아, 뜨거워, 씨.
아니, 이거 다 줄게요, 언니.
나의 어제 우리 오늘도 수영장도 가야 돼.
어?
수영장도 가야 된다고.
그래, 가야 돼. 그래서 나는.
은희는 누굴까? 여기 사장님이시겠지?
왜요?
아, 뜨거. 들어가자, 빨리. 맛있겠지? 이거니까.
맛이 없어.
우리 둘 다 그 빼달라 그러자.
왜냐면 메뉴 한 곳이라.
계란 넣어서 드실 거면 바로 넣어주세요.
아, 네.
네.
계란 튀는 것보다 반숙이 맛있을 거예요.
계란 언니, 계란 넣을 거죠, 언니?
감사합니다. 네.
바로 넣어줄게.
한번 넣어줘.
이거 된다면?
네. 울룰룰룰, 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찍으세요. 주진 않고요? 찍으세요. <laughs>
아, 주는 줄 알고 좋아했네, 씨. 에레. 빠빠빠빠빠. 심한 거 아니야, 너 이거? 다대기, 오. 내가 반숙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 그럼 이렇게 봐봐. 뭔지 알아? 봐봐. 이렇게 감춰야지. 계란을.
맞아. 감춰주세요.
감춰주세요. 와, 너 야, 얼큰하겠다, 이거.
맛있겠다.
궁금해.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약간, 육개장이랑 해장국 두고 섞은 맛이다.
아, 맞아, 맞아.
어떡하냐?
맛있어요?
시원하다. 맛있다. 응.
메뉴가 한 가지인 이유가 있어요.
아, 그치. 메뉴 한 가지 있는 거지.
그거 진짜 세. 난 한 놈만 피해, 약간. 먹고 나면 좀 약간 정신 차려질 것 같아.
그지?
지금 솔직히 정신이 약간 혼미하거든요?
나도야. 근데 먹고 나면 그럴 것 같아, 그지? 계란이 익고 있어. 아주 좋아. 좋았어.
반숙이 맛있다지?
맛있다지?
좋다. 근데 이런 해장,
아니, 서귀포에서 뭐 먹고 갈까 했지? 유학이나.
나는 약간 해물라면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 해물라면도 와서 먹어보진 않아.
밥 먹고서 딱새우 찾아 먹어? 원래 진짜 딱새우 찾아 먹어? 아, 우리 그런 것도 먹어야 되는데. 원래 베이커리 가서 후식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
PC방 간 김에 그거 먹고, 그리고 물놀이 할 때 거기 청그레이드 먹으면 되겠다.
그죠? 거긴 청그레이드 먹고.
아니, 된장도 좋아.
고기도 부드러워.
거기 부드러워요? 이거 중국산이겠지? 하지만 맛있다. 나 중국산 좋아해.
얘는 먹어봐. 아, 깍두기가 맛없네.
그렇게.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근데 진짜 맛없어요. 맛없는 거 맛없다 얘기하잖아.
진짜 국밥만 조심해, 이런 거.
어. 그거 진짜 맛있는데, 그치?
난 한 놈만. <laughs> 반찬도 세지 않아.
야, 김치는 소스야?
이건 괜찮아요. 이거보다 나아.
아, 김치는 나쁘지 않네, 그래도. 엄마 거 먹고 싶다.
왜냐면 국밥집은 무조건 한국이잖아요.
아, 뜨거라. 달기식은 밥을 먹어야 돼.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렇게 먹으면 밥을 먹어. 뭐가 있으면.
국수가 맵네 생각보다. 청양고추? 안 먹어야겠다. 최고 좋은 거. 근데 된장은 맛있어.
않을 것 같아. 귀찮을 것 같아. 집에 가면. 여기서 가서 찍고, 그지? 배에 힘을 주고 있다고? 배에 힘을 엄청 주고 있다고? 이제 카메라 치워줄래? 아, 청귤에이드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청귤. 우와. 오. 일로와, 너무 시원해. 들어가고 싶어. 와! 예, 안녕, 써니발.
안녕.
<laughs>
<laughs>
맛있어?
아이고, 시원타. 참말로 시원타. 와, 여기 내일 꼭 온다, 내가.
여기는 청귤을 많이 넣어준다.
아, 그런 거예요?
응.
맛있다.
그치?
응. 진짜,
귤이랑 다르지, 약간.
귤 맛이 진짜 많이 난다.
근데 그 귤 약간 좀 조금 더 새콤하지, 약간. 향이.
맞아. 정말, 약간 청귤이 약간 하귤이랑 비슷한 것 같아. 하귤 같은 건가?
무슨 게?
하귤?
아니야. 하귤 이따만 해.
그냥 원래 자체가 이 파란 거구나.
응, 응, 응. 쪽지.
맛있죠? 7kg.
오케이.
오케이. 숙취가 뭐죠?
숙취요?
멀끔하게 살아난 것 같은걸요?
그 숙취는 해장을 먹으려고 까부는 거야.
지금? 맞아. 아, 근데 해장국 힘이 좀 크다. 진짜.
맞아, 맞아. 근데 인정. 가자, 떠나보자.
비몽사몽으로 왔다가.
떠나보자.
가자!
가자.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제주도 살았다.
둘이서. 아래 아래.
안에, 어, 아래?
몰라.
어, 아래?
<laughs> 항상 거기까지밖에 몰라.
어, 아래?
제주도까지만.
어, 아래?
제주도. 아래.
아래?
와, 지금 바닷가 이 해안 그 도로 달리는 게 처음이다 와서. 겨우 어제 왔지만.
아!
<laughs>
그래, 해안로. 그지?
응.
해안로.
좋다.
좋구나.
좋구나, 진짜로.
뿌리개. 시원하게 하는 물 뿌리개. 이름은 시원하게 하는 물 뿌리개입니다. <laughs> 시원하게 하는 물 뿌리개. 물 뿌리개 안녕. <laughs> 와, 길 너무 예쁘다. 와. 원앙폭포. 야, 우리 여기 맞아? 얼마 안 남았어. 써니 여기 잘 보여. 물 진짜 맑긴 하다, 근데.
응.
근데 휴대폰 못 들고 가겠다.
그러겠다. 그냥 여기서만 찍고.
놀아야겠다, 그냥. 그지? 야, 내려와 조심해야겠다. 안녕. Bye. Bye bye.
아, 너무 맛있다. 이게 그냥 맥주랑 생맥은 너무 다른 것 같아요.
틀린가 이게?
응, 맛이 달라요.
이게 자르면 대기하는 거? 여기 있잖아.
가위질을 잘하시는 건 가위가 좋은 거예요. <laughs> 어떻게 저렇게 자르지? 미쳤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떡해. 와.
너무 많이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얘는 뭐예요?
목살 비계예요.
아, 맞아. 그때도 물어봤었어. 몰라서 목살비계. 맛있다, 진짜. 아, 잠깐만.
살코기 다 드셔도 되세요? 거기 집에 그거 이거 깜짝이
진짜, 선생님.
오빠만 사고 가면 돼.
이렇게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 되게 맛있는데. 제가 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나중에 가시기 한 15분 전에 말씀해 주시면 비계 구워드릴게요.
웃겨. 내가. 그때도 느낀 게, 오겹살이 너무 맛있는데, 얘를 처음 먹어봐서 얘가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아까 물어본 거야.
비계 같으면서도 비계 맛이 안 나요.
안 나서. 흑돼지가 그냥 보다 더 쫀득쫀득한 거야, 뭔가. 비계 같은 게. 아, 목살비가 너무 맛있다, 진짜.
아, 이거 진짜 맛있어. 김치말이국수. 고깃집에 생맥도 잘 없는데 심지어 타이거를 갖다 놨어. 그러니까 내가 신기한 거지. 감사합니다. 진짜 잘 없어. 진심으로. 끝맛이 약간 좀 써요, 생맥인데 이거 끝맛이.
스윗걸. 아픈 동생을 위해서 이렇게
아프지 마, 또.
<laughs> 누룽지를 끓여주는 여자.
그러지지 못해서 미안해.
<laughs>
SUA처럼. 소천지와 쭉 날씨 좋다. 저기는 그거 같아. 뭐 절로 가는 길처럼. 아까 절로 가는 길에 적혀있었어. 맞겠지? 어? 들어서 내려가는 길 말고 여기로. 잘못 갈 뻔했어. 여기도 얼마나 가야 했을까? 야, 산림욕 하겠다.
피톤치드네.
그니까 아침부터
너무 괜찮습니다.
슬슬 예쁜 걸려면 힘들게 가야 되네 항상.
맞네. 그냥 가는 게 맞네요. 간다, 간다.
피해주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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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머! 어머! 대박! 어머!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어머! 오람 미쳤다! 어떡해!
꺼야 돼, 이거 못 써.
와!
꺼야 돼. 물에 빠지면은.
아니, 일단 다 말리고, 일단 다 말려.
말려야 돼. 꺼야 돼.
꺼서 말려. 끄라고. 써니야, 끄라고.
아,
꺼. 어머, 미쳤다, 진짜. 오라버니.
야.
우와.
아, 잠깐만, 끌게요, 얼른 끌게요.
어머, 미쳤다. 이거 어떻게 샀어, 이거를? 아, 요즘 폰이 방수여가지고.
어?
폰이 방수여서 요즘.
네, 일단 제가
아.
감사. 밑반찬. 물선이 어떡해, 브이로그. 마지막에 하루니까 그나마. 영상들만 살아있으면 단 거 쓸 수 있잖아, 다른 거.
이렇게 기적을 만들어내.
데이터 복구, 그지, 그렇게 하면. 써니가 나한테 보낸 건 영상 많았는데. 자기, 5분 자기.
자기 5분.
자기. 우리가 여기서 근데 5분은 나가야 돼. 10몇 분밖에 먹을 시간이 없긴 해.
오케이. 된장 베이스네.
우리 엄마도 꽃게탕 끓일 때 된장 베이스 넣고 소고기 넣어.
시원하다.
시원하네. 오히려 뭐가 막 많이 들어간 느낌이 아니거든.
제발 나 좀, 깔끔해봐.
어.
제발 나 좀 살려줘.
저는 입에 넣으면서 조개를 까. 다 까고 먹기에는 시간이. 비행기 때문에 그렇지, 그지? 먹으면서 이제 까면서 이렇게 먹어야지. 다 까고 먹으려면 해산물 진짜 마음껏 먹는다.
진짜. 아, 나 해산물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먹을 것 같아.
왜냐면 우리가 놀러가도 고기 먹는 일이 많고 캠핑도 고기가 많을 거 아니야.
응. 맞아. 고기 많이 먹자.
쏘쏘? 그지?
응.
쏘. 오히려 건강하겠다, 이렇게만 있는 느낌?
응. 그러니까 약간 슴슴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딱 좋아해.
뭐 많이 일부 추가 안 하고. 응, 딱, 응. 내가 새벽에 엄청 먹을 새우, 딱새우도. 나 딱새우 아예 파는데 밖에서 먹는 거 찾았어.
아, 오늘.
그래갖고, 아, 거기 너랑 가면 좋을 텐데.
나 찾았어?
아예 밖에서 먹을 수 있어. 자기 싱싱해.
자기 싱싱해. <laughs>
요자기 싱싱해.
음.
약간 얼큰하잖아.
음.
더 자극보단 네가 이거 나을 거야, 지금 속이.
맞아, 맞아. 지금의 나는.
응. 집에 먹고 나와라.
야, 애플망고에 귤에 진짜.
아, 진짜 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애플망고 진짜 미쳤다. 어떻게 저걸 주시지?
저 비싼 거.
저 비싼 거를?
비싸, 그지?
보고 진짜 많이 배운다. 넓은 마음으로 베푸는 사람이 돼야지, 나도.
진짜 우리가 진짜 그런 말 나오잖아, 막. 공연 진짜 홍짜랑 우리 이런 말 어디서 한 적이 있냐. 그런 마음으로도 더 감사하니까 이제 우리가 더.
맞아.
이건 가지?
맛있어. 갓김치가 맛있어.
응.
갓김치 맛없는 데 많잖아요.
맞아.
건더기도 먹고 다 먹었네, 나도. 아, 잘 먹었어. 진짜.
역시.
뭐야. 아니, 언니. 플립, 이거 카메라 좋다. 누가 안 좋대?
이거 새로 나왔잖아. 좀 더 좋아졌어.
진짜 좋다. 아니, 좋은데? 되게?
좋아, 그리고. 난 플립 너무 만족한다, 이거.
응. 너무 좋은데?
우리 여기 밤에 왔었잖아, 그지?
어. 아, 맞아.
근데 이거 하나도 못 보고 졸리기만 하고. 선이 죽지 마!
살려줘.
죽을게. 아니, 죽일게. 또 이 길을 가냐, 그지? 너 속 안 좋은데, 진짜.